안녕하세요. 자미원한의원의 원장 허정원입니다. 오늘은 수면제를 먹고 잤는데도 피곤하다, 왜 그럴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불면증이 있어서 잠이 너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컨디션이 좋지 않아 가지고 일상생활이 어렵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부족한 수면을 보충하기 위해서 수면제라든지 수면 유도제를 찾게 되는데요. 간혹 이렇게 수면제를 먹고 잠을 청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분명 잠을 푹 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피곤할까? 잘 잤으면 피곤한 게 풀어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는 느낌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이런 상황은 왜 생기는 걸까요? 우선 수면제로 유도된 잠의 특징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잠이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잠을 들 수가 있는 자연성이라는 개념이 필요한데요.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자는 것과 스스로 잠을 자는 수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자연성에 있습니다. 잠은 본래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죠? 본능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마취나 최면처럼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자는 건 외부의 영향이 개입되어서 일어나게 된 수면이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잠이 든 것과 똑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뇌의 활동을 억지로 잠재운 상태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치 컴퓨터 전원을 그냥 종료하는 게 아니라 쑥 눌러서 꺼버리게 되는, 그렇게 했을 경우에 컴퓨터 작업하고 있던 것들이 정보가 날아가 버리기도 하고, 혹은 컴퓨터의 하드디스크가 고장이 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특징으로는 이 환원성의 결핍입니다. 수면이라고 하면, 잠이라고 하면은 옆에서 강한 자극을 주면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원래 각성의 상태로 돌아오는 환원성을 특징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자게 되면 이런 반응이 떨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환원성이 떨어지게 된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잠을 잔다라는 개념보다는 기절했다 혹은 정신을 잃었다라는 개념과 조금 더 가깝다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전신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깼는데 약간 마취가 덜 깬 상태, 그때 느껴지는 그런 몽롱함이라든지 피로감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 이렇게 자연성과 환원성이 부족한 잠은 사실 잠이라고 하기보다는 일시적으로 기절했다가 일어나는 것과 비슷한 상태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피로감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수면의 질적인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생깁니다.
수면의 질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잠을 잔다라는 게 그냥 푹 잠들었다가 탁 깨는 게 아니라 약간 리듬을 타요. 얕은 수면에서 깊은 수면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얕아졌다가 꿈꾸다가 얕아졌다가 깊어졌다가 다시 얕아지고 이렇게 파도를 타게 되는데요. 3단계, 4단계 이 상태의 수면을 우리가 깊은 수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수면제 성분에 따라서 조금 다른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데요. 특정 성분의 경우에는 잠을 빨리 들게 해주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얕은 수면만을 취하도록 만들게 되는 그런 경향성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깊은 수면이 전혀 없는 건 아닌데 그 구성 비율을 봤을 때 얕은 수면의 단계가 더 많아진다라는 거죠. 기절한 것처럼 머리는 잠을 자는 것 같지만 몸은 살짝 깨어있는 얕은 수면의 상태를 지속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피로 회복의 효과가 자연 수면에 비해서 좀 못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수면제로 인해서 전반적인 신진대사가 느려지게 될 수도 있는데요. 그로 인한 피로감을 더 심하게 느낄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 기억력이나 인지기능 향상을 위해서는 잠을 자는 동안 뇌가 충분한 휴식을 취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거나 수면제 약효로 인해서 정상적인 인지활동 능력이 자꾸 제한을 받게 되면서 뇌 기능도 약해지게 되고 그래서 치매에 걸릴 확률도 높아진다라는 얘기가 자꾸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는 숙취 효과를 들 수가 있습니다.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잔 뒤에 느껴지는 그 피로감은 술을 많이 마시고 잠든 상황과 연관지어서 이해를 해보시면 아주 이해가 쉽습니다. 몸이 이기지 못할 정도로 술을 많이 마시게 되면 내가 의도한 것도 아닌데 어느새 잠에 빠져들게 되죠. 그렇게 잠을 자고 일어나게 되면 푹 깊게 잠이 들었던 것 같긴 한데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고 피곤하고 멍하고 이런 경우를 겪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런 경우를 아, 숙취 때문에 피곤하고 정신을 못 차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수면제 역시 이런 숙취 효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수면제를 너무 늦게 먹고 잠이 들었다거나 아니면 수면이 충분하지 못한 상태로 잠에서 깼다거나 혹은 남들보다 약을 대사시켜서 배출하는 기능이 떨어져서 충분히 잠을 잔 것 같아도 아직 몸속에 수면제 성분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수면제를 오랫동안 복용하게 되면은 체내에서 배출되지 못하고 몸 안에 축적되는 부분이 자꾸 늘어나기 때문에 수면제를 오랫동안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런 숙취 효과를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수면제를 안 먹을 수는 없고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가 이런 상황을 예방을 하려면 최소한 기상하기 7, 8시간 전에는 약을 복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7시에 일어난다라고 한다면 11시나 12시쯤에는 약을 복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수면제의 복용량도 본인의 어떤 그 기분에 따라서 잠을 자네 못 자네 그런 상태에 따라서 임의로 막 늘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바로 잠이 안 온다고 해가지고요, 뒤척거리다가 또 안 되겠다, 약을 더 먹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수면제를 자꾸 추가로 복용하는 것도 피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몽롱함이 지속된다라고 한다면 약을 처방해 주신 의사분들과 상의를 해서 용량을 좀 줄인다거나 아니면 다른 성분의 수면제로 바꿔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음날 아침에 집중을 해야 하는 그런 중요한 시험이라든지 장시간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스케줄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루 정도는 복용을 잠시 삼가해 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오히려 잠을 못 잤다 하더라도 수면제를 안 먹고 주무시는 게 그 다음날 머리가 더 맑을 수도 있고요, 컨디션이 더 좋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잠을 자야지만 내가 컨디션이 회복된다? 아닙니다. 오히려 수면제를 먹고 나서 그 수면제 숙취 효과라든지 다른 불편함 때문에 머리가 하루 종일 멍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누차 제가 강조를 하긴 하지만 수면제는 너무 장기적으로 복용하는 것보다는 며칠 정도 단기간 짧게 복용하거나 복용하더라도 최소 용량만 복용하면서 근본적으로 불면증이 찾아오게 된 이유, 원인을 풀어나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